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테슬라 모델 Y rear wheel drive 인수할 실 여러분들께 인도할 팁 세 가지를 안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저는 광명 이케아에 직접 가서 두 대를 인수를 했는데요. 어, 인도할 때 아, 꼭 이럴 필요가 없었구나 하는 부분을 여러분께 안내 드리고자 합니다. 아, 첫 번째는요, 등록은 무조건 대행으로 하십시오. 뭐 첫 차고 내가 시간이 많아서 어, 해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뭐 상관없겠지만, 일단 자, 비용이 처리해야 할 업무에 비해 상당히 저렴합니다. 오만 원이 안 됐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게 차량 등록만이 하는 게 아니라 번호판까지 미리 달려 나오기 때문에 어, 번호판을 어, 내가 직접 가지고 가시는 분들, 개인으로 등록하시는 분들은 번호판을 이제 구청에서 받아서 직접 광명까지 가져가야 되는데 그런 수고로움이 없는 거죠. 넘버도 저는 진짜 만족하는 넘버를 두 개 다 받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더욱더 이렇게 대행이 더 좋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개인 등록판까지 직접 들고 가야 되고 거기서 또 달아야 되고, 물론 달아주시는 분들이 거기 돌아다니시긴 하는데 그거 그 시간에 차라리 차량의 안전 기능 여부들을 더 살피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시간 절약 차원에서는 대행을 하셔라. 자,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광명에 가서 직접 현장 인수하지 마시고요. 지방이시라면 탁송을 하십시오. 왜냐하면 자, 인도장이 생각보다 여러분들 어둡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모델 Y 인수할 때는 이 벽 쪽, 벽 쪽에 그 자연빛 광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나마 조금 볼 수 있었는데, 두 번째는 아예 센터였기 때문에 너무 어두웠습니다. 그 센서 등에 의해서 불이 들어올 때만 좀 나왔지, 요게 저희 그 영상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어둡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십 분이라는 짧은 인수 시간 동안에 내가 원하는 뭐 처음 하시는 분들은 단차도 막 신경 쓰고 그러시거든요. 그럴 필요 없는데, 자, 삼십 분이라는 짧은 인수 시간을 위해서 내가 지방에서 케이티엑스 타고 올라오는 그런 비용이나 차라리 그 비용으로 탁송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좋고요. 그래서 어차피 테슬라는 인수 거부를 하지 못합니다. 어, 저와, 저희처럼 그 테슬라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인수 거부할 거 아니기 때문에 그냥 탁송으로 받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혹시나 하는 인수 이벤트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어, 차량에 대한 간단한 설명 듣고 뭐 그냥 이제 끌고 장, 삼십 분 점검하고 내려가시면 되고요. 추후 점검 시간 충분히 주, 줍니다. 그래서, 어, 이런 내가 생각했을 때 이런 컴플레인이 있다 이런 거를 내용을 담아서, 어, 어드바이저님한테 전송하면 되기 때문에 굳이 광명까지 오실 필요 없다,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 어, 차량을 어, 광명에서 찾으시든 아니면 이제 탁송으로 받으시든 점검을 하실 때요, 기능 위주의 점검을 먼저 하세요. 뭐 어쨌든 누군가를 앞에다 세워두고 뭐 점검을 하시는 상황이 있을 것이고 제약된 시간 안에 있을 테신데, 단차는 나중 뭐 그런 에이에스 사항도 아닙니다. 단차 뭐 정말 큰 단차 외에는 에이에스 사항도 아니기 때문에 큰 단차는 신경 쓰지 마시고 기능 위주 안전 관련 점검을 하시고요. 유리에 파손이 있나 없나, 히터나 에어컨이 잘 나오는지, 문 열림, 문이 열릴 때 뻑뻑하거나 뭐 자, 뭐 사소한 뻑뻑함이야 뭐 상관없겠지만 너무 안 열린다 이런 것들 어쩌면 그 자리에서 고치, 고쳐주실 수도 있거든요. 창문, 창문이 이게 이제 frameless door다 보니까 살짝 열거나 닫을 때 살짝 내려왔다가 올라가요. 그래서 그런 것들, 오토 도어류들, 이제 자동문이 잘 차문이 잠기나 열리나, 시, 자동 시트가 잘 되나, 그 다음에 램프를, 램프들이 다 들어오는지, 대신에 이런 주행 모드 컴포트 같은 거를 확실하게 설정하시고, 저도 처음에 인수받을 때 어, 갑자기 확 튀어나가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냥 안전하게 컴포트 모드 설정하시고 그냥 살살 밟는다 생각하면 그냥 일반 차랑 비슷비슷합니다. 그래서 음, 처음에 그런 공포들이 일단 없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에 테슬라 모델 Y rear wheel drive 인도하실 때 제가 말씀드리는 거를 잘 유념하셔서 여러분들께 편안한 인도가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